여러분, 제가 받아쓰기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받아쓰기라는 것이 우리 어른들의 입장, 글을 다 깨치고 유창한 독자, 글을 소리내 읽기도 잘하고 낭독도 잘하고 묵독도 잘하는 그런 말 그대로 유능한 독자, 능수능란한 독자, 유창한 독자, 그런 독자 입장에서는 받아쓰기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겠지만 글자를 이제 배우고 있는 그런 수준, 그런 단계, 또 글을 완전하게 깨치지 못한 그런 초기 독자의 입장에서는 매우 어려운 일이죠. 어려운 과제입니다. 원리를 말씀을 드리면 이런 원리인 거죠. 보물이 있다, 보물. 그 보물을 그대로 옮겨 놓으면 되는 거죠. 그 보물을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 보물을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? 담임 선생님께서 가지고 계시겠죠. 그 보물을 담임 선생님께서는 그대로 내놓지 않죠. 한 가지 변형을 하잖아요. 어떤 변형을 합니까? 소리 내기라는 변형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죠. 원래의 모습이 바로 보물인데 그 보물에 소리 낼기를 넣어서 변형을 시킵니다. 우리 어린이들은 무엇을 듣게 됩니까? 보물을 듣게 됩니까? 아니면 그 보물을 변형시킨 그 소리를 듣게 됩니까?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. 우리 어린이들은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따라 쓰게 됩니다. 그러면 보물을 제대로 못 가지고 온다는 거죠. 보물을 그대로 가져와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소리 내기가 나타내는 그 보물, 그 보물을 그대로 옮겨 적어야 내가 제대로 된 받아쓰기를 하는 거죠. 그런 원리거든요. 원리적으로 말하면. 그렇죠? 선생님이 말씀하시는, 읽어주는, 들려주는 바로 그 보물을 우리가 그대로 옮겨 써야 되는데, 받아 써야 되는데, 우리 많은 어린이들은 뭘 받아 쓴다는 거죠? 선생님의 소리. 소리는 어떻습니까? 이런 변형시킨 거잖아요. 그걸 조금 뭐 재밌게 하려면 그걸 가짜라고 말할 수 있겠죠. <laughs> 그런데 가짜라는 것보다는 표기, 글자와 소리가 다른 것을 우리가 인식하는 그런 원리를 깨치는 거니까. 그래서 네가 써야 될 것은, 여러분이 써야 될 것은, 학생이 써야 될 것은, 영진 네가 써야 될 것은, 영수 네가 써야 될 것은 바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소리가 아니라 선생님이 도대체 무엇을 보고 소리를 내는지, 선생님이 보고 계신 그 글자, 바로 그게 보물이다. 그 보물을 그대로 네가 머릿속에 떠올려야 된다. 그 글자를 떠올려서 그대로 옮겼으면 받아쓰기를 성공하는 거죠. 이런 연습이 여러분 단기 일에 되는 것은 아니죠. 오랫동안 연습, 우리가 읽기를 통해서 자동화 단계 수준에 이르게 되면 소리내 읽을 때 일단은 먼저 뭘 떠올립니까? 그렇게 되면 글자의 모양, 상이죠. 글자의 이미지, 단어, 더 어떤 큰 단위의 글을 또 올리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받아쓰기가 어렵지 않은 거죠. 그래서 받아쓰기 틀린 학생들 야단쳐서는 안 된다. 격려해줘야 되는 거죠. 그러면서 기회가 있다면 그런 원리를 설명해주면 되는 거죠. 따라 읽으면서 발음과 글자가 다르다. 표기와 소리가 다르다. 그런 것을 예를 들어주면 학생들은 아, 그렇구나. 그 원리를 깨닫게 되면 그때부터는 받아쓰기로부터 해방되는 거죠. 자유롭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무릎을이라고 하잖아요. 무릎을. 무릎을이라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왜 무릎을이라고 하지? 왜 무릎을이라고 하지? 발음 이상해라고 말합니다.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? 무릎을이라고 해야 소리는 다르지만 원래 그 글자를 찾아갈 수 있잖아요. 만약에 무릎을이라고 하게 되면 무릎을 하면 무릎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? 무릎이 미음 우 리을 어 피읍이 아니라 리을 어 비읍이 되잖아요. 그러면 원래 글자가 아닌 다른 글자가 생깁니다. 그래서 무릎을이라고 선생님 읽어주셔야 되는 거죠. 그렇죠? 고양이가 무릎에 올라왔어요. 무릎에라고 선생님은 불러주고 쓸 때는 무릎에, 럽은 리을 어 피읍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받아쓰기 속에도 여러 가지 원리가 들어있지만 가장 중요한 원리는 표기, 즉 글자, 문자와 소리가, 음성이 다르다. 그 중요한 원리를 깨닫는 것. 그것이 받아쓰기로부터 벗어나는, 탈출하는 최고의 원리인 거죠. 여러분, 예, 감사합니다.